아, 귀여워.
아. 있어봐. 한번 사인을 좀 해볼게. 응? 응, 이렇게 하고. 그치. 조금 더 하고.
뭔 소리지 방금?
잠깐만.
꼈어?
아니요, 아니요.
아, 잠깐만.
뭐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.
꼈어?
아니요, 아니요. 뭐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.
아, 잠깐만.
이거.
아니야.
아니, 왜냐면
살짝, 야, 이거는 약간
아니, 왜냐면
내려가고 나 지금 이제
우리가
이거는 살짝 바지 지린 소리예요. 아니라니까.
자, 다시 한번 자,
여기.
요거 전 조금만 더 전.
들어봅시다.
어?
아, 여기서부터.
이거다.
여기야.
지금부터.
들어봅시다.
잠깐만 들어볼게요.
조금 더 하고.
묽은데.
아니 이게. 야, 그 간략하게 좀 안 덥네.
아니, 건강검진.
아니, 알았어.
야, 너 또 끼러 가는 거지? 야, 완전 방구쟁이네 이거.
어휴, 진짜.
아.
아니.
어우, 정말.
더 하고.
아,
아니 저거 슬리퍼 소리야.
아유.
야, 초코가 기겁을 하네. 깜짝 놀라가지고.
왜 애들 다 뒤로 가 있잖아. 아, 근데 여기 잘하네.
익숙하다. 저는 근데 웬만한 상황이면은 다 해줘요.
저 사인볼에 사인하는 거 진짜 힘든데.
아니, 굉장히 손이 섬세해요.
네.
어우, 초코 기절했네.
초코 괜찮아?
초코 기절했어. 아, 저 우유 도망간다.
어머, 어머, 어머. 초코는 쓰러졌고.
8개. 5개.
노래 잘한다. 아, 창덕이 형 노래 잘해. 아.
<laughs> 어우, 흑역사가 많이 계셨네.
얼마 안 남았대.
와, 아니, 받는 분들은 너무 좋아하시겠다.
그러니까.
아니야, 아니야, 이건 아니야, 이거는 진짜 입에서 나는 거야.
이제 아니 목소리도 아니야.
이건 입에서.
아, 이거는 아니야. 아, 이건 아니었어.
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